이주영 배우님과 이준혁 배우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. 두 분이 야구소녀로 처음 호흡을 맞추셨는데 두 분 작업하신 서로에 대한 소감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, 이 야구소녀라는 영화로 처음 준혁 선배님과 어, 연기를 해보기도 하고 또 처음 뵀었어요. 음, 일단은 촬영 들어가기 전에 이전에 훈련을 먼저 한 달여 기간 동안 했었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어, 친해진 상태로 촬영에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낯을 <laughs> 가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야구장에서 진짜 어, 거의 각자 할 훈련만 하면서 <laughs> 좀 시간을 보냈다가 막상 촬영 들어가게 되니까 현장에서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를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. 그래서 음, 한 시간 반에서 한 사십 분 정도 되는 분량을 거의 안 나오는 씬 없이 주수인의 서사로 진행된다는 점에서 어, 약간의 부담감을 느끼고 있었는데 어, 여기 계신 그 준혁 선배님과 그리고 또 염혜란 선배님 그리고 또 동료 배우들 뭐 곽동연 배우라든지 주혜은 배우라든지 어, 모두가 이 야구소녀라는 영화를 어, 우리가 큰 영화도 아니고 아까 감독님 말씀하셨듯이 음, 큰 예산으로 찍을 수 있는 영화는 아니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어, 힘 닿는 데까지 한도 안에서 최고로 한번 뽑아보자 이런 정말 똘똘 뭉친 마음으로 배우들의 합심된 마음으로 감독님과 함께 찍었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정말 많은 힘을 얻었고 지금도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
어, 주영 씨는 정말 주수인과 많이 닮아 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현장에서 처음 만났을 때도 제가 뭐 현장을 편안하게 한다 뭐 이런 걸 떠나서도 이미 굉장히 당찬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그런 당찬 에너지가 주수인하고도 굉장히 닮아 있다고 생각했어요. 근데 그 당찬 에너지가 뭐 안 좋은 임- 느낌이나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뭐랄까 어, 닮고 싶을 정도로 건강하고 강하고 그 다음에 욕망하는 것들을 진짜 발산을 잘 한다. 그래서 어, 주수인과 너무 닮아있기 때문에 제가 현장에서 느끼기에 거의 위화감이 없었고 그 이후에도 이제 주영 씨가 계속 본인 일을 너무 잘 해나가는 모습이 아, 이게 실제 주수인 모습과 비슷하지 않은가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저는 음, 당시에 주영 씨를 만났을 때 어, 뭐랄까 어려움이라던가 작품을 대하는 그런 게 첫 순간부터 많이 상쇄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참 좋은 동료로서 뭐 후배나 이런 생각은 전혀 없었고 함께 좋은 동료로서 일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.